어디로 갈 거나 어디로 갈 거나 내 님을 찾아서 어디로 갈 거나 이 강을 건너도 계실 곳은 아니요. 저 산을 넘어도 머물 곳이 없어라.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내 님은 어디에 어디에 있을까. 여보, 당신 가고 난 뒤 아들 집에 가자니 며느리 개 같은 년 눈치 보여 못 가겠고, 딸년 집에 가자니 사후새끼 눈치 보여 못 가겠어. 여보, 인자 나 좀 데리고 가시오. 보고 싶구려. 흰 구름 따라 내일은 어디로 달빛을 쫓아 내님 찾아간다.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내 님은 어디에 어디에 있을까. 박수 안 치면 대가리 안 들겨. 얼마나 좋냐? 어? 세상에 하루 종일 앉아갖고 기가 막힌 공연 이렇게 보니 엄마 가실라 그래요. 가실라고. 화장실. 화장실. 언니는 관계가 어찌게 돼야? 딸이지. 그럼 딸이지. 며느리 개 같은 년 절대 안 모시고 와. 딸이나 되니까 모시고 오지. 그럼 <laughs> 조심이야. 요강을 갖다 드리지 그랬니? 지랄하고. 휴대용 있잖아. 여기 휴대용 비닐이 여기. <laughs> 자, 오늘 즐거우셨죠? 세상에 생각을 해봐. 우리 기가 막힌 우리 지창 선생님 오셨지. 우리 홍단이 왔지. 깨꼬리 같은 목소리. 우리 가을이 왔었지. 방댕이 왔지. 어디 가서 이렇게 고루고루 채탑을 볼 수가 있어. 맞아 안 맞아?
이렇게 엮기도 힘들다. 엮기도 힘들어. 이 능력은 누구요? 저기 앉아 계신 우리 솔바의 단장님 능력이네. 아무나 섭외 못하네. 맞아 안 맞아? 박수를 한번 쳐줘라. 꼭두 새벽부터 와갖고 나는 세상에 지달리라고 이거 전부 날 기다리다 간 사람들이 나 못 보고 간다고 이렇게 꼽아주고 간 거예요. 양심들이 있어 세상에. 그래서 어? 누가 나? 방댕이 새끼야. 누군지도 모르고 앉아서 보고 있었어. 어우 저지랄해. 아니 사회생활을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가. 자, 제가 인사 올릴게요. 아이고 모르시는 분들이 있네 또. 저는 온국민 전국민 사랑의 도가니, 행복의 도가니, 웃음의 도가니, 즐거움의 도가니 퐁당 빠뜨리고 다니는 품바 방댕이라고 합니다. 차렷 경례. 인제 알았냐? <laughs> 어? 그거 따지지 말어. 그냥 그지가 알으면 따지지 말어. 알았지? 그래. 우리 창에 계신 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어제에서 오늘까지 여러분들 너무나 그냥 아이고 사람만 많지 씨발 장사는 족도 안 되고 <laughs> 사람만 우라지게 많지 엿도 안 팔리고 우리만 안 팔리는 게 아니여. 여기 사람이 갈아치기가 돼야 돼. 연병 하루 종일 앉아가고 봉을 뽕고 앉았네. 3만원어치 먹고 앉았으면서. 그죠? <laughs> 안 가 안 가 지랄하고. 어? 먹었으면 양심서 후딱 빠져갖고 서 있는 사람들 또 들이밀어야 이 집 구석도 먹고 살 거 아니여. 지랄하고 하루 종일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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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을 빼가지고 소주 두 병 갖고 지랄하고. <laughs> 속 터져. 한 번씩 끊어갖고 내보내고 이따 할 거야. 한 시간 있다 이래야 다 가는데. <laughs> 그것도 안 하고. 그치? 응, 그래요? <laughs> 아유, 난 이렇게 조두가리가 왜 이런지 몰라. 자, 그러면 우리 홍단이 품바님이 이제 신명난 놀이 많이 했으니까 이제 방댕이는 한번 누질르는 소리 한번 더 할게. 아시겠죠? 자, 거기 보면 배 띄워라 있어요. 배 띄워라 하나 하고, 아이, 알았어. 질를게. 아니, 오빠 신경 쓰지 말고 얼른 지내가. 누가 엑스트라 불렀냐? 어? 엑스트라 부른 적도 없는데 꼭 지랄하고 허락 없이 왔다 갔다 하고. 자, 차렷. <laughs> 경례. 마이크가 조금만 더. 배 띄우랴 배 띄우랴 하니야 번님네야 어서 가자.
배 띄워라. 동서남북 바람 불때 언제나 기다리나 술리고 다리 뜨니 이 때가 아니드냐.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아버님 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. 바람이 없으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 돛을 올리자. 강 건너 번님 내리 앉아서 기다리려 그리워 서럽다고 울기만 하리야. 카메라에 나와 언니야. 카메라에 나와. 카메라에. 배 띄우려 배 띄우려 하이야 아버님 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. 맞아본 새끼네. 맞아본 새끼야. 내가 이걸 듣는데 도망가잖아. 이런 새끼들 개그를 한 번씩 맞아본 새끼들이요. <laughs> 쓰고 소리가 엄청 적어. 바람이 없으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 돛을 올리자. 강 건너 번님 내리 앉아서 기다리려 그리워 서럽다고 울기만 하냐.
띄워라 배 띄워라. 차렷 경의. 아이고 강아지 언니 방댕이 궁댕이요. <laughs> 아니 몸도 아픈데 뭘 또 화창을 보고 있어. 그리고 소중한 슈퍼챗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그리고 언니 잠깐만, 언니 이쪽 잠깐만 비켜봐. 여기까지. 옳지. 내가 방댕이 궁댕이. 아이고 오빠 존물 하나 틀어주세요. 존물. 그래. <laughs> 방댕이 궁댕이요. <laughs> 응. 오빠 여기 나오지 말어. 알았지? 응. 나오지 말어. 언니 내일은 병원 꼭 가보세요. 오빠 덤프 오빠 방댕이 궁댕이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자, 존물 하나 불러드릴게요. 제가 그거 참 잘해. 응? 네. 그냥 눌러가지고요. 그거는 반키 올려주세요. <laughs> 응? 예? 그거 없어요? 존물 없어요? 꽃물이에요? 난 존물인 줄 알았더니 꽃물이래. <laughs> 차렷 경의. 아유. 서 좋다. 지금 꽃물이 필요 없어요.